한국 영화에서 주연보다 사랑받은 조연 남배우 TOP4. 제4위 김선호. 착하고 성실한 데다 눈빛마저 따뜻한 한지평 그 자체였죠. 분량은 정말 얼마 안 됐는데 한번 웃어주면 시청자 심장이 그대로 녹아버렸습니다. 지평이한테 미안해서라도 이 드라마 또 돌려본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강력한 세컨드 리드 증후군을 만들어낸 전설. 지금도 한지평이 진짜 남주였다는 팬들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제3위 황인엽. 차가운 츤데레 불량 미남 한서준. 처음엔 그냥 잘생긴 까칠한 애였는데 갈수록 속마음 드러낼 때마다 시청자들이 아 이건 못 이겨 하며 대거 갈아탔죠. 외모, 연기, 목소리까지 완벽해서 주인공 수호를 위협했고 방송 내내 팀 서준이 실시간 검색어 1위를 놓치지 않은 신흥 조연 최강자입니다. 제2위 정해인. 과묵한 경찰 한우탁 캐릭터로 단 한마디, 한 번의 눈빛만으로도 가슴을 관통해버렸어요. 말이 없는데도 감정이 너무 생생해서 진짜 남주가 누구야? 라는 혼란이 전국을 덮었죠. 당시 커뮤니티에선 정해인이 주인공이었으면 해피엔딩이었을 텐데라는 글이 하루 수천 개씩 올라왔을 정도로 주연급 이상의 사랑을 받은 조연의 정석입니다. 제1위 류준열. 김정환 그 자체로 전 국민을 웃기고 울리고 설레게 한 살아있는 전설. 조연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드라마의 영혼이자 중심축이었고 정환이 어머니라는 밈까지 탄생시켰죠. 방송 10년이 다 되어가는 지금도 국민 첫사랑, 국민 조연 타이틀은 여전히 류준열이 독점하고 있습니다. 이 순위 1위는 절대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킹입니다.